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어, 요한 이서 칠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삼가라는 제목으로 이 요한 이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한 이서는 일 장이죠. 한 장으로 되어 있는데 삼가다라는 말씀을 들어봤을 겁니다. 삼가다라는 말씀은 살피다, 뭐 조심하다라는 말씀도 되겠지만 살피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구십오 페이지 이 요한이서 어, 칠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어, 삼가라라는 말씀은 바로 왜냐 이유가 사랑의 공동체 안에 어, 우리가 요한 사도가 특별히 사랑을 강조한 사도인 걸 아는데, 그런데 오늘 강조는 어, 사랑과 다른 별개의 아주 강한 어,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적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것이죠. 칠 절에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 미혹하는 자는 뭐냐면 적 그리스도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새번역 성경에는 그리스도의 적대자, 현대인의 성경에는 그리스도의 원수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원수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그런 원수들이 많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 적대자가 많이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우리가 서로 어떠한 공동체라고 했냐면 사랑하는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과는 조금 다른 것이죠. 그냥 무조건 사랑할 수 있는 것이면 좋겠지만 진리를 배제하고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무너뜨리고 사랑한다는 것은 곧 그 개인과 공동체가 자멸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진리를 기초로 두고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진리를 배제하고서 우리는 진리를 뭐 여러 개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죠. 말씀으로도, 그리고 우리가 기억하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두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없앤 상태에서 사랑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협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사랑이 같이 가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적대자, 어, 현대인의 성경에 말하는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 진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오늘 읽은 칠 절의 말씀에는 미혹한다, 미혹한다라는 말을 두 번 하고 있는데, 미혹이 바로 사전적으로는 이 정신을 혼미하게 홀려서 정신을 혼미하게 한다는 뜻도 있지만 길을 잃게 만든다는 뜻도 있어요.
길을 잃게 만드는 것이 미혹인데, 처음부터 그런데 우리가 알지만 미혹이라는 것이 이제 이단들을 좀 생각하면 좋은데, 어, 처음부터 어, 무섭게 다가오거나 엉터리로 다가오지 않아요. 그럴싸한 말들을 하나님의 이름을 운운하고 뭐 모세도 다윗도 다 훌륭하게 나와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말은 이 이단이란 말이 이 다를리 끝단자, 끝에 가서 달라지는 것처럼 정말 중요한 하나를 부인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어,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 없다. 그리고 뭐 이단들은 자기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데, 당시에 이단들이 어, 미혹하는 자가 그렇게 말했던 이유는 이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어, 사람으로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지 않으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속죄가 불가능하다는 걸 몰랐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와야지만 그 전에 불안하게 제사를 드리던 동물 제사를 완전하게 하실 수 있고, 동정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간의 죄가 온전히 사해질 수 있는데 그것을 부인하면 속죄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인간의 죄를 속죄해서 인간보다 더 나은 인간, 동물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속죄가 불가능한데도 그것을 어, 그럴듯한 말로 다 다른 거는 좋다 하면서 이런 거는 차이가 나는 것이 있어요. 어쩌면 작은 차이처럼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온전히 모르는 자들은 뭐 그건 어떠냐, 좋으면 좋은 거다, 뭐 그럴 수 있지, 뭐 모세도 다윗도 이전에 있던 건 아브라함 다 믿고 잘하네, 십계명도 믿고 계명들도 믿으니까 다 잘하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은 생명을 잃는 것입니다. 생명을 어, 가져올 수도 없고 말한 사랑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사도 요한이 어, 사랑을 강조하다가 오늘 강력하게 말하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이 가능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이 유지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 적그리스도라고 강하게 이야기하면서 어, 자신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 해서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생명이 아닌 사망에 오게 하는 이에 그 일에 어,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그래서 조심히 하라, 경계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세상에 많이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이거는요, 모두가 주의하라는 말이죠. 어, 우리가 어, 귀를 종긋 세우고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눈도 크게 떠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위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진리를 잃은 자들이 어, 사랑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존재가 곧 위협을 받고 정체성이 좀 있으면 혼란이 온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확실히 붙잡아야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놓치면 그 진리가 사라진, 어, 온전하지 않은 사랑 안에서 곧 썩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스스로 삼가라는 것에서 이제 사랑의 공동체를 유지하려면 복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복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팔 절에 말하는 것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말씀드린 바처럼 너희는 삼가라는 것은 현대인의 성경은 살펴라는 뜻이죠. 다른 뭐 이해로는 조심해, 조심히 해라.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복음의 수고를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아라. 사도들이 어떻게 일을 했습니까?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들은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목숨을 내어 던졌습니다. 잘못 믿고 다른 것을 믿는 이들에게, 생명 없는 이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모든 핍박과 모든 멸시천대를 다 참고 목숨을 내어 던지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복음은 절대로 가벼운 것이 아니고 가장 귀하고 귀한 것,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도 오직 그리스도를 얻는 것, 가장 고상한 지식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했을 정도로 가장 귀하게 전했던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내어놓을 수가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을 견뎠던, 생명조차 어, 바꿀 수 없었던, 그래서 이것을, 이 복음을 이 사도 요한도 오늘 어, 견고히 세우기를 이 공동체와 개인에게 이야기하며 서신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변했다고 타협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예배드립시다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정한 시간, 정한 장소, 정한 순서에 따라 정한 말씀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데, 좋으면 좋은 거지 대충 하고 빨리 하고 이곳에서 저곳에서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것이 아니죠. 스스로 살펴야 됩니다. 어떤 이들은 타인을 살피다가 놓치는 이들도 있어요. 어떠한 경우냐면 봉사와 구제에 열심을 냅니다. 그러다가 정말 중요한 예배는 놓쳐요. 사람은 보고 왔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예배는 드린 것 같은데 무슨 찬양을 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집에 가는 거죠. 어떤 이들은 어, 교회가 밥이 맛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사실 밥이 맛있는데 어, 밥이 맛있는 게 교회여야 된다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아니라 아유 밥도 먹었는데 내가 헌금도 해야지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질을 놓치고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사실은 우리 안에도 많이 있습니다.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온전한 예배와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인데, 시대가 좋으면 좋은 거지 그냥 놓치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이죠.
영적으로 오늘 우리는 건강한가를 살펴야 될 것입니다. 스스로 삼가는 바로 그것입니다. 때로는 어, 말씀에 열심을 내고, 때로는 성경 공부, 예전에 했는데, 내가 예전에 봉사하고 예전에 말씀 공부 다 했는데가 아니라 늘 어, 현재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영적인 성숙과 성장을 위해 오늘 나는 어떤 힘을 내고 있는지를 기억하고, 그리고 이 영적인 이 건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힘을 내야 됩니다. 오직 온전한 상은 말씀드린 이 팔 절 후반부에 온전한 상을 받으라고 하는데, 바로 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후일에 주실 것인데, 이런 열심을 유지하는 자, 이런 건강 상태를 유지해서 이 복음에 어, 스스로 삼가는 모습이 있을 때 당당하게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 삼가다 말하는 것은 구 절에 어, 그리스도의 교훈에 거하는 것인데, 그리스도의 교훈에 거하지 않고 떠나가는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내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가 무엇인지 모르면 세상에서 말하는 것에 대해서 차이점을 못 느낍니다. 동일해 보여요. 어디로 가도 하나님에게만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다원주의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멋대로 가는 것이죠. 구 절에 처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 지나치는 것이 말씀드린 미혹이에요. 다른 길을 가는 겁니다. 온전히 그 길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다른 길을 가고 곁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혹당하고 벗어나는 겁니다. 복음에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를 점검해야 됩니다. 내가 말씀 안에 있나? 내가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나? 하나님을 만나고 경배하고 있나를 늘 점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혹한, 미혹하고 다른 길을 가서 혼란을 겪고 옵니다. 적당한 타협을 가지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스스로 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에는 어, 이 디도서의 이단에 대한 교훈도 마찬가지인데, 디도 삼 장에 이단의 교훈이 있어요. 말도 하지 말도 상종도 하지 말라. 오늘 십 절에도 그렇게 말합니다. 이 교훈을 가지지 않으면 그를 집에 들이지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심하게 말하죠. 사랑의 사도가 십일 절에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한다. 인사하면 악한 일에 참여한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원수에게는 인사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주 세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서로 사랑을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없으면 교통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복음이 없으면, 진리가 없으면 복음을 훼손하는 이 일을 통해서는 온전한 공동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지 않거든이라고 십 절에 이야기하면서 말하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다른 복음을 가지고 오면 그 공동체는 곧 병들어 썩어지고 없어지는 겁니다.
복음을 거부하면 형제가 아니다라는 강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어쩌면 오늘의 본질과 핵심입니다. 사도 요한이 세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명확하지 않은 자가 나타난다면 같은 믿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부르지 않으면, 그가 누구인지 모르고 오늘 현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라고 아직은 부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십삼 절에 그의 사랑을 여기서 느낍니다. 내가 종이와 먹으로 쓰지 않고 너희를 대면하여 말하고 싶다. 십이 절에 말하지요. 요한 사도는 아직 할 말이 많아요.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이들에게, 그리고 복음을 온전히 알려주고 싶은 이들에게 할 말이 너무나 많아요. 잘못 믿고 있는 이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깊은 교제를 해서 저들이 아무리 많은 이 이단과 이 적그리스도들이 달려와도 어, 그냥 분별해내고 분간해내고 살살 쳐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은 왜요? 예수를 잘 알기 때문에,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 복음만 들어도 눈물이 절절 날 만큼 그 복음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로 복음의 삶을 살고 있는지 어, 핑계가 사실은 없습니다. 그 삶 속에는. 복음은 영혼 구원이죠. 그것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오늘 우리가 정말 참된 복음 안에 있는지 우리 속한 공동체를 돌아봤으면 좋겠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진실한 사랑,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풍성한지를 되돌아보고 간절히 이 복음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진리를 떠나서, 복음을 떠나서 사랑의 행위를 하지 않았는지, 말과 혀로만 아버지 하나님 소리를 내지 않았는지 하나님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온전한 복음 안에, 예수 안에 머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 온전히 알려주길 원하는 우리 복음 전도자들, 선교사님들과 함께 하셔서 땅끝까지, 이방 열방 모든 곳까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힘 더하시고 천군 천사를 파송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의 세대들, 특별히 믿음의 주님 자녀들과 함께 하셔서 모든 원수마귀들이 괴롭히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원수마귀 훼방이 아니라 천군 천사의 도움 아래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의 능력 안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과 함께 하시고 주님 도우신 은혜를 경험하며 모든 분쟁과 타협, 분쟁과 아버지 하나님 이 싸움 다툼이 멈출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옆에 예배하는 이들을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거룩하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나음받고 고침받고 온전히 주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북녘의 우상이 무너지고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또 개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산업의 현장 일터 가운데도 동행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 새 생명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귀한 자녀가 믿음의 세대가 아름답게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름답게 믿음의 뿌리가 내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이름을 부를 때 가장 귀하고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